역시 차는 엔진이 있어야 돼. <laughs> 정말 코너에서 마음먹으면 쥐어짜낼 수 있을 정도의 알맞은 파워라고 할까요? 예! 지금 겁도 없이 처음 와보는 서킷에서 가격이 얼마인지도 모르는 프로토타입을 타고 드리프트를 했어요. 아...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알엠 나인틴의 운전석에 올랐습니다. 앞으로의 전기차는 충분히 재미있을 수 있다. 그리고 완성도가 이미 굉장히 높은 수준에 와 있다라는 걸 확인을 했는데, 그래도 이 내연기관 엔진의 어떤 즐거움과 감성은 또 포기하기가 어렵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현대가 전동화 버전으로 가기 전에 내연기관에서 진짜 헤일로카를 하나쯤은 그래도 역사에 만들어 놓고 방점을 찍어 놓고 나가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결국에는 이 차가 해줘야 될 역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idling 상태에서 서 있을 때부터 뭔가 차가 살아서 숨을 쉬고 있고 꿈틀거리고 있구나라는 어떤 이런 진동과 파장이 제 온몸으로 이렇게 전달이 됩니다. 출발 한번 해볼게요. 자, 백팔십, 백구십, 이백, 이백십, 이백이십. 어떤 속도 영역대에서도 굉장히 든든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아, 그리고 이게 고회전 영역으로 뻗어 올라갈 때에도 특별히 토크가 이렇게 확 죽는다라는 느낌 없이 육천까지 빠듯하게 힘을 밀어주고 있거든요. 슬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가볍다. 확실히 가볍다. 그 어떤 관성의 저항 없이 상큼상큼하게 먼저 꺾어주면 엔진이 꽉 누르고 있는 이 후륜의 어마어마한 접지력이 타이어를 꽉꽉 눌러주면서 뒷바퀴 궤적을 만들어줍니다. 원래 저기 몇 킬로로 돌아요?
사십 정도로 어제 매트여서
오늘 팔십 마일로 돌았는데요 지금? <laughs> 한번 드리프트 해봐도 돼요? 히히히. <laughs> 어어어어어, 자, 이거는 쉽지 않다. 씨지가 좀 높, 높네요 아직은. 엔진 무게를 조금 더 밑으로 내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가로 배치 방식으로 midship에 놓는 엔진들 중에서 흔히 나타나는 특성 중에 하나이기는 한데, 요거까지 잡으면은 진짜 이거는 바로 뭐 포르쉐, 페라리들을 노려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양산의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기는 있나 보죠?
내부적으로는 계속 논의는 되고 있지만 네, 결국에 그것 때문에 쉽지 않은 것 같거든요.
네, 수익성 때문에 뭐 비엠이 안 나오니까. 어쨌든 내연기관 중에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엔진은 사기통이잖아요.
그렇죠. 어제 오브타임에 그 더 베스트랩의 최정원 선수랑 모트라인의 윤성로 대표님 두 분이 오셨는데 다 타보시더니 이 내연기관 차량을 양산해달라고 국민청원을
네. <laughs> 할만하지, 국민청원 진짜. 전후 무게 배분 알고 계세요?
네, 사십오 대 오십오라고.
어, 사십오 대 오십오라고? 이 차에 들어가 있는 이 댐퍼도 기존 양산품이 아닌 거죠?
예, 케이더블유 제품 들어가 있고요.
왠지 케이더블유 같아서 물어봤어요 지금. <laughs> 와, 오, 여러분들 현대 연구원들 이 운전 실력이 넘사벽 클래스입니다 지금. 아, 이게 뭐야, 드라이버 아니에요? 저보다 빠른 것 같은데요 이거? 이것도 레이스 에이비에스예요 지금 들어가 있는 거?
예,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양산형 N에 들어가는 에이비에스는 사실 레이스 에이비에스보단 그냥 일반 차들 에이비에스도 가깝죠?
예, 맞습니다.
이걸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에이비에스 시스템이 모든 N 모델의 기본 탑재가 돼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는 주행 모드 같은 게 뭐 스포츠, 노멀 이런 게 지원이 돼요?
아, 지금 없습니다.
그냥 N 모드네요.
맞습니다.
일단 차와도 좀 적응을 하고 트랙과도 적응을 할 겸 정찰 랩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십육 점 오 킬로그램에 달하는 토크가 걸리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정말 꼬리가 살짝 살짝 빠져주면서 운전자가 운전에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술들을 구사할 수 있는 룸을 열어주게 됩니다. 아, 근데 확실히 이 출력이 운전자를 압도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정말 코너에서 마음먹으면 쥐어짜낼 수 있을 정도의 알맞은 파워라고 할까요? 지금 생각보다도 뒷타이어는 이제 열이 오르면서 끈끈하게 그립을 발휘합니다. 빠질 것 같은 느낌이지만 잘 빠지지 않아요. 앞쪽에는 식스 피스톤, 뒤쪽에는 포 피스톤의 브렘보와 같이 개발을 한 대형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는 공차 무게가 지금 일 점 사 톤 남짓되기 때문에 요즘 기준으로는 그래도 꽤 가벼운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의 무게가 진짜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풀 제동을 해서 무게 하중을 앞쪽으로 넘겨줄 때 그때 비로소 완벽한 무게 밸런스를 딱 찾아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역시 차는 엔진이 있어야 돼. 자, 제가 생각하는 에이펙스들을 찍는 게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 단, 삼 단 다 지금 풀 스로틀을 걸어줘도 뒤쪽이 정말 탄탄하게 버텨주는 느낌입니다. 지금은 꼬리가 살짝씩 슬라이드 일으킬 때에도 정말 점진적으로 빠지기 때문에 그 뭔가 씨지에 대한 아쉬움이랄까 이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 예! 이게 미드십이지! 아, 지금 겁도 없이 처음 와보는 서킷에서 처음 타보는 차에 가격이 얼마인지도 모르는 프로토타입을 타고 드리프트를 했어요. 이 차는 정말 전륜과 후륜의 역할이 완벽하게 구분이 나눠져 있거든요. 진짜 그 자동차라는 기계가 가지고 있는 포텐셜들을 완전히 다 끌어쓰는 느낌이에요. 예! 이거 혹시 전손 내면 제가 인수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자, 기본적으로 이 알엠 나인틴은 벨로스터 티씨알 차량의 이 바디 섀시를 쓰는 듯 했는데요. 저 일 호차는 거의 티씨알과 외관 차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차로 오면 은근히 차이점이 좀 많아졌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면은 티씨알 경주차에서도 없었던 측면 canard가 추가가 됐어요.
기존의 티씨알보다 조금 더 downforce를 높일 수 있는 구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어마무시한 이 부분을 한번 보셔야 돼요. 야, 이건 무슨 페라리도 아니고 밑에서 냉각 공기를 받고 위쪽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육십 도 정도로 mounting되어 있는 인터쿨러를 앞쪽에 어마어마한 크기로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인 팬까지 들어가 있어서 받아서 식히고 음압이 형성되는 후드의 끝단 부분 쪽으로 빠르게 공기를 빨아낼 수 있는 이러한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유 커버 이 감성은 이거 꼭 양산해 주셔야 돼요, 진짜. 앞쪽에 연료 탱크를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뭔가 번호판처럼 생긴 게 달려 있죠. 사실 이 차가 도로 시험 주행까지도 이미 다 마친 running prototype이기 때문에 번호판을 실제로 달고 지구 어딘가를 이미 달리다가 온 자동차라는 뜻입니다. 자, 이런 외관의 어떤 공격적인 모습들, 그리고 이 넓어져 있는 펜더와 측면에 있는 사이드 스커트, 이런 것들은 티씨알의 그것을 거의 그대로 다 물려받아 있는 상태고요. 이 엔진룸 쪽으로 공기가 들어가는 inlet 부분들이 있고, 이 뒤쪽으로 오게 되면은 안쪽에 있는 엔진룸이 훤히 다 오픈이 되어 있는 그러한 midship 방식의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aerodynamic에 조금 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swan neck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원래 이 윙이라는 역할이 아래쪽을 유속을 빠르게 만들고 위쪽을 느리게 만들어서 그 압력의 차이로 아래쪽을 눌러줘야 되는데, 이 구조물들이 아래쪽에 있으면 공기가 빠르게 지나가는 그 유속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bridge mounting을 위쪽으로 올리는 게 이 swan neck의 존재 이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진짜 감동 포인트가 하나 있는 게, 아, 이 디테일을 보세요. 양쪽에 위에 현대 로고로 타공을 해놨습니다. 이게 나중에 뭐 현대 로고이거나 아니면은 N 로고를 뭐 형상화해도 좋을 것 같은데 그 어느 브랜드에서도 본 적 없는 터치거든요. 이건 진짜 차에 미친 사람들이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하나 걱정되는 건 열기가 이제 여기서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살짝 녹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는데, 길이가 어느 정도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기존의 이십이만 해도 이 수직 vane이 일자로 뒤쪽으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금 이 차량 알엠 나인틴은 바깥쪽으로 조금씩 퍼져나가는 이러한 각도들이 다 달라요. 아직 downforce량이 얼마나 나오는지는 공개하지 않았는데요. 실제로 이 정도의 공력 장비들이면은 꽤 엄청난 downforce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midship 엔진의 심장입니다. 마찬가지로 가로 배치 타입은 그대로 고수를 하고 있고, 엔진이 우측, 변속기가 좌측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천삼백 씨씨로 엔진이 용량이 조금 더 커졌고 실용 토크 구간도 더 넓어졌기 때문에 기존의 이 N 모델들의 엔진에 비해서 살짝씩 직경들이 좀 늘어난 부분들이 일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품목을 그대로 쓰고 있는 부분들도 몇 군데는 남아 있고요. 이 차의 냉각 방식은 인터쿨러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기존의 냉각수를 이용해서 냉각을 시킬 수 있는 free intercooler가 있고, low temperature radiator line을 따가지고 또 냉각시키는 두 개의 인터쿨러가 수냉 방식으로 컴팩트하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이 전에 알엠 나인틴은 엄청나게 큰 공냉식 인터쿨러를 달고 있었는데 그거에 비하면은 훨씬 더 양산형 엔진에 더 가, 가까운 느낌이랄까요? 아주 깔끔한 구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브렘보가 제공하고 있는 사 피스톤에, 그리고 디스크는 투 피스 타입으로 되어 있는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는 여섯 개로 피스톤이 늘어나 있는 단조 캘리퍼의 브렘보 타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휠은 오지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십 인치 초경량 단조 휠이 들어가고 있고요. 전륜 사이즈는 이백사십오, 후륜 사이즈는 삼백오, 그리고 피제로에서 나오고 있는 아리용 타이어를 현재는 달고 있는데, 나중에 진짜 이 차에 맞는 컴파운드가 개발이 된다면 지금 보여준 그립 레벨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다라는 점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한나절을 정말 특별한 이 두 가지 차종들을 한 개까지 한번 몰아붙여서 타봤습니다. 전동화 powertrain을 이용해서 운전의 재미를 추구하고 있는 RM20e, 그리고 기존에 우리에게 익숙한 사기통 터보 방식의 미드십 후륜구동 기반의 RM19. 여러분들은 어느 쪽을 더 선호하시나요? 언젠가는 저도 이런 전동화 powertrain에 굉장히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확하지는 않지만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단순한 배터리 전기차 외에 수소 powertrain을 이용한 fuel cell 타입의 고성능 자동차들도 가능성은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어디까지 정말 이 현대 그리고 N이 전동화 powertrain의 끝을 보여줄지 지금으로서는 감히 상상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는 이 알엠 나인틴의 이쪽 차량을 조금 더 끌어안고 싶은 그런 어떤 미련 아닌 미련이 좀 남는 것 같아요. 오늘 운전을 해봤을 때 진짜 한쪽은 너무나도 스릴 있고 소름이 돋는 자동차였고, 한쪽은 온몸을 땀에 흠뻑 적시게 만드는 그런 몰입도를 보여주는 차였거든요. RM19 이건 정말 양산해야 되지 않을까요? 기존의 미드십 스포츠카를 대략적으로 뭐 구천만 원에서 일억대 정도 스타팅 포인트를 갖고 있으니까 프리미엄 브랜드가 아닌 걸 감안했을 때는 대략 팔천 언더 가격 정도로 양산을 한다면 소량이지만 헤일로 모델로서 자동차 역사에 남을 만한 자동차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를 통해서 제가 가장 먼저 느낄 수 있었던 거는 고성능의 즐거움도 즐거움이지만은 그 어떤 욕심과 집념 하나로 이런 결과물들을 잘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